비밀.
다행히도 크게 다치진 않았어. 푹 쉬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난
용, 안 돼. 아직 움직이지 마.
난 봤어.
보다니 도대체 뭘?
우주 감옥 사르가소.
뭐? 무슨 소리야? 꿈꾼 거 아니야?
천만에 아까 그 빛, 카오스별의 우주인과 부딪힌 순간 분명히 봤어. 그 녀석들은 육체가 없는 정신 생명체야. 비록 육체는 없지만 모든 생명체와 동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아니, 그걸 네가 어떻게 알지?
아마 정신융합일 거야.
정신융합?
응. 아까 둘이 부딪혀서 하나가 되었을 때 카오스인의 기억이 용의 머릿속에 전달된 것 같아.
우주 감옥 사르가소. 그것은 흉악한 우주의 범죄자들을 수용할 목적으로 건설된 감옥이야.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블랙홀과 똑같은 것에 죄인들을 감금하지. 엄격한 경비 시스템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우주 감옥이었어. 그런데 어느 날 태양계의 커다란 운석이 사르가소와 충돌을 한 거야. 그때부터 그곳에 갇혀있던 5천이 넘는 죄수들이 인공 블랙홀을 빼앗고 사르가소를 장악하게 됐지. 그놈들에겐 전쟁은 게임이야. 놈들은 우리 지구를 노리고 있는 피에 굶주린 사냥꾼이라 할 수 있지.
이 종족은 말이야, 대대로 5,000년에 걸쳐서 번영한 종족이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초대 왕이라는 신자도.
사르가소를 장악한 5천이 넘는 죄인들이라.
연구 자료가 어마어마한데?
하루에 한 놈씩 처치해도 13년 이상은 걸릴 텐데. 아이고, 그럼 데이트는 언제 하나?
<laughs> 어?
야, 강렬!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런 한밤중에 불러내고.
난 지금 중요한 연구 중이었단 말이야.
너희도 들어서 알고 있을 거야. 아무도 없는 늦은 시간에 학교에서 용이를 봤다는 얘기 알지?
체육부 애들이 몇 번인가 용을 목격했다는 그 얘기 말이야?
나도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뭐 학교 뒤에 있는 산 쪽에서 봤다던데.
그거야, 그거. 용에 대해서 조사 좀 하자 이거야. 그 녀석에 대해선 뭐 하나 아는 게 없잖아. 주소도 모르고.
어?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론 용은 학교 뒷산에서 살고 있어.
아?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확인하러 가보자고.
야, 이 바보야. 걔가 무슨 신선이냐? 요즘 세상에 산에서 사는 녀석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난 안 가겠어.
그래? 친구가 산속에서 외로움에 떨고 있는데도 신경 쓰지 않겠다? 우리가 외치던 우정이란 게 고작 이런 거였나?
어, 야, 강렬! 알았어, 알았다고. 야, 가자. 저 녀석 다시 봐야겠는데.
우정이 아니라 호기심이겠지.
야, 강렬! 버둥대지 말고 빨리 올라가!
이야! 밀면 어떡해!
뭐 하는 거야?
야야야! 손을 갑자기 놓으면! 으아! 아유, 아유, 아유.
이 늦은 시간에 허락 없이 학교 안에 들어가는 건 금지돼 있어.
야, 그게 아니야! 우린 그냥 용이를...
말이 많다. 좋은 말 할 때 들어.
아유, 알았어.
단, 만에 하나 학교에 떠도는 소문대로 용이 자기 맘대로 학교에서 살고 있는 게 사실이라면
응?
난 이 학교의 규율부장으로서 그를 체벌할 의무가 있다.
근데 손전등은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우리처럼 여길 올 생각이었으니까.
어, 왜 그래?
누가 온다!
뭐?
누구지?
모르겠어. 인기척이야 느껴지지만 앞이 너무 어두워서
나한테 맡겨. 내가 이럴 줄 알고 이걸 가지고 왔다는 거 아니야.
뭐?
그럼 너도 처음부터 여기 올 작정을 했었군. <laughs>
교장 선생님이잖아.
뭐, 할아버지?
아, 좋은 밤이야. 산책하긴 딱 좋고. 저 많은 별들 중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밤을 가진 별은 아마 지구뿐일 게야. 하지만 학생들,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야지. 감기라도 걸리면 어쩌누.
들켰어.
아, 잠깐만. 여기가 정말 우리 학교 안이 맞긴 맞냐? 안 되겠어. 야, 오늘은 그만 돌아가자. 어?
야, 겨우 이 정도의 우는 소리 좀 하지 마. 어? 누구냐?
저건
나래.
알았어. 너무 빨라서 확인이 안 돼.
가자.
오케이. 이봐, 잠깐만 기다려.
얼씨구?
분명히 이쪽으로 온 것 같았는데.
어, 저길 좀 봐.
하하, 바로 저기였군.
찾았어. 너
와,
아니, 이건 학교 뒤에 이런 게 있었다니 믿어지지가 않군.
정말 훌륭한 동굴인데?
응, 이건 대자연이 만들어낸 예술이야.
여기에 온천까지 있으면 환상적이겠는데?
우와, 선녀가 내려와 목욕도 하고.
어?
왜 그래?
저 앞에 빛이 보이는데?
용의 은신처는 바로 저기다. 틀림없다고. <laughs> 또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건 뭐지?
저게 뭐야? 전 파이어 점보 아니야?
그런데 왜 여기에 있지?
얘 아직도 모르겠냐?
뭐가?
여긴 우리들의 기지라고.
우리들의 기지?
브레이브벨의 우주인이 만들어 놓은 거야. 다그온의 기지 말이야. 우와. 너희들의 로봇을 수리하고 있어.
우와, 여기 규모 장난 아닌데?
역시 용이었어.
그런 것 같아.
응?
무슨 뜻이야?
아까 우리가 본 건 용이 틀림없어. 우릴 여기로 데려오기 위해서 모습을 드러낸 거지.
아니, 그럼 그 녀석은 여길 벌써 알고 있었단 말이야?
그렇다면 왜 진작에 말해주지 않은 거지?
이걸 얘기했다간 학교에서 살고 있다는 게 들통나지 않냐?
치사한 녀석, 자기 혼자만 이 기지의 비밀을 알고 있었다니.
나야.
야! 너 거기 어디야? 지금 당장 오라고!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
말하고!
도시에 비행물체가 나타났어.
뭐?
저게 뭐지?
섀도우 드래곤! 춤추는 슬검!
용아! 용! 이 녀석들 뭐야?
가드로이드! 사르가스의 교두관이야!
뭐?
잘은 모르지만 누군가에게 조종당하고 있어.
숄더 파!
섀도우 창카이!
여기야! 나무! 부탁한다!
한번 놀아볼까? <laughs> 내가 너무 빨리 끝낸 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멀쩡하잖아.
아니, 저건 뭐지?
끝냈어! 다음은
어? 뭐지?
저건 블랙홀이야!
블랙홀?
모두 거기서 빨리 떨어져!
뭐라고?
박렬!
용아! 섀도우 제트기!
융합 합체! 다그 파이어!
융합 합체! 다그 섀도우!
난 정면을 맡을게! 넌 그 틈을 타서 뒤를 공격해!
좋아!
아파! 좋아, 이번엔 파이어 블래스트! 예, 틀렸어! 아니! 당신도! 뭐야? 아! 야! 아! 감히 날 비웃었어! 가만두지 않겠다!
야! 섀도우! 드래곤! 드래곤 플라스마 파! 아이! 야!
이 녀석 날 화나게 했겠다! 나를 버려! 너희들! 뭐 합체라고?
좋아! 수호 합체!
아니 저건
설마?
섀도우 다그온! 이 섀도우 다그온이 상대해주마! 섀도우 다그온? 각오해라! 섀도우 캐논! 넌 끝났어! 검이여 보랏빛 그림자를! 섀도우 턴! 해냈어! 정말 끝내주던데! 수월 로봇들과 합체를 하다니 정말 대단해!
고마워.
학교에서 허락도 없이 살고 있는 친구가 있다고 하던데 들은 적 있나? 이유야 어쨌든 간에 그 친구 덕분에 우린 다그온의 기지를 발견할 수 있었지만 말이야.
그래서
어머나? 그 얘기를 듣고 놀라지도 않네.
누가 아니래.
지금 비꼬는 거야?
빨리 자백하란 말이야. 이 왼술 그냥 어휴. 칵. 저건 또 뭐야?
난 아크별의 우주인이다.
아크별이라고?
가드로이드로 조종한 게 바로 네 놈이군.
오늘은 단지 연습 게임일 뿐. 다음 전투를 즐거운 마음으로 기대해라. 다그온의 용사들이여. <laughs>
얼마든지.